자, 군포 수리산 황토맨발걷기.
그것도 먹기 큰 걸로.
따라라 따라라 따라 따라라라라.
진짜 아니야, 완전히. 응.
여기 또 뭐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약수터가 있는데 먹어도 되는 약수터인가요? 약수터 먹어도 되는가? 자, 산딸기. 자, 산딸기 약수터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약수. 아, 이거 먹어도, 먹어도 되는 모양입니다. 여기 위쪽으로 또, 위쪽으로 또 맨발 걷기가 또 있네요. 이렇게. 한번 올라가 볼까요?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핫, 둘, 핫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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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. 여기는 그냥 뭐 흙길이네요. 그냥 흙길입니다. 여기는 황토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, 그 위로 이렇게 쫙쫙 올라가면 됩니다. 쫙쫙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, 아주. 이거 하려면은 파상풍, 파상풍 맞아야 된다는데. <laughs> 맞으셨어요?
아니, 그, 뭐, 맞으면,
파, 파상풍 주사 맞아야 된다던데, 맨발 걷기 하려면. <laughs>
조심해서 그러시고.
에, 아니 그렇게 하더라고요. 저도 안 맞았는데 맞아야 된다 하더라고요. 저기 강화도에, 강화도에도 선원면인가 거기에 있어요.
응.
거기는 이게 위에 지붕이 있어서 거기는 비와도 할 수 있어.
강화도 어디요?
선원면. 이게, 예, 선원면.
선원면.
검색해 보면 나와요.
아, 내가 저 기포에 내가 그저 공장을 갖고 있는데, 그 강화도 가깝지 잘 알아.
예, 예, 예. 거기, 거기는 이렇게, 이렇게, 이, 어떻게 해야 돼?
선원면 알아, 그치?
라운드로 이렇게 한 바퀴 돌게 돼 있는데 지붕이 있어 가지고 비와도 할 수 있고.
어. 그 선원사 있는데 그 부분에 선원사 절 있는데,
예? 아, 그쪽은 아니고 거기 무슨 체육, 체육센터예요. 예, 내에 있더라고.
어,
그래서 저는 이제 몇 번 어머니 모시고 몇 번 갔는데 거기는 이제 그냥 비와도 그냥 할 수 있는 거.
어, 그래서, 음, 음.
지붕 다 돼 있고, 예. 뭐 신발장, 세족장 다 있고.
거기도 교류, 야생공원, 생태공원, 칠백육십이에요.
예. 그러니까.
팔백육십 미터.
예. 그리고 강화도는 또 공기가 좋잖아, 또.
아,
아주 그냥 거기는 뭐 달라도 달라, 거기는 뭐가 달라도. 가면 또 순무김치가 또 있잖아.
잘 알죠.
예? 예, 그러니까.